그런데 하나 의외인 건 이번에 이승기 씨와 소속사 간의 문제가 이슈가 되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새롭게 거론되는 이름이 있으니 바로 트로트 가수 김수찬 씨입니다. 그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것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데뷔해서 본업인 가수에 이어 예능과 연기까지 여러 분야에서 최고의 스타가 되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기울여온 이승기 씨. 현재는 마침내 자신이 그렇게 꿈꾸었던 톱스타의 자리에 오른 이승기 씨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밝혀진 충격적인 소식, 그 톱스타 이승기 씨가 지난 18년 동안 소속사로부터 단 한 푼도 음원 수익 정산을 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대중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저 그런 가수도 아닌 그 이승기가 수많은 히트곡을 가진 이 정도로 잘나가는 스타 연예인이 한 푼도 정산을 받지 못했다니, 그것도 무려 18년 동안이나. 어이가 없어하는 사람들, 그중 특히 이승기 씨의 팬들은 고등학생의 어린 나이로 연예계에 데뷔하여 가수에서 예능인 그리고 연기자로까지 활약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쭉 지켜봐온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믿어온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것처럼 가슴 아픈 일도 없는 법. 데뷔 초부터 함께해온 소속사와 어쩌다 이제는 원수와 같은 관계가 되어 법정 공방까지 벌이게 된 것인지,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승기 씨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한 명 있으니 바로 가수 이선희 씨입니다. 이승기 씨는 과거 고등학교 시절 소극장 공연을 위해 이선희 씨가 운영하는 극장을 찾았다가 이선희 씨의 눈에 띄면서 연예계에 입문하게 되었는데요. 훗날 이선희 씨가 당시의 만남을 회상하길, 당시 승기가 밴드팀의 리더였는데 그런 말이 있지 않느냐, 후광이 보인다고 승기가 그랬다 라고 이선희 씨가 이야기를 할 만큼 이승기 씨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스타가 될 가능성을 타고난 재목이었는데요. 실제로도 이승기 씨는 그런 이선희 씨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후 가수와 연기자, 예능인으로 종횡무진 활약을 펼치며 톱스타의 자리에 올랐고 소속사인 후크 엔터테인먼트에 어마어마한 수입을 벌어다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문제의 주인공이 된 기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권진영 씨. 그는 1998년부터 가수 이선희 씨의 매니저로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2002년이 되자 자본금 5천만 원을 가지고 후크 엔터테인먼트 기획사를 차리게 된 것인데요. 이선희 씨도 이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소속 가수였습니다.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승기 씨 역시도 스승인 이선희 씨의 소속사이기도 한 후크 엔터테인먼트에서 연예계 생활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무명이었던 연예인이 갑자기 스타가 되어 더욱 좋은 조건의 다른 기획사로 옮기는 일, 연예계에선 제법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이지만 이승기 씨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음악적 스승이기도 한 이선희 씨를 생각해서, 아니면 데뷔를 시켜준 소속사의 의리 때문에 이승기 씨는 데뷔 이후 무려 18년 동안이라는 긴 시간 동안 소속사를 옮기지 않고 성실히 활동을 하였습니다. 가수로서 27장의 앨범과 무려 137곡의 노래를 발표한 이승기 씨. 하지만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거뒀음에도 정작 음원 수익은 단 한 푼도 정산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승기 씨가 방송 이미지대로 너무 순박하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허당이라고 해야 할지, 그것도 아니면 상대가 너무 악랄하다고 해야 할까요? 이번 사건의 발단은 작년 초 후크 엔터테인먼트 소속사의 경영팀 직원이 이승기 씨의 음원 수익에 관련된 문자를 이승기 씨한테 실수로 전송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내용인즉 이승기 씨의 더 프로젝트와 뻔한 남자의 음원 수익 총 2억 3천만 원 가운데 부대 비용을 제외하고 소속사 측이 3,300만 원을 벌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평상시 소속사에서 마이너스 가수라는 소리를 들었던 이승기 씨, 기쁜 마음에 음악을 하는 친한 선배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형, 저도 음원으로 돈을 벌긴 버나 봐요. 이런 이승기 씨의 문자를 본 선배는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받는 저작권료가 얼만데? 너 돈 엄청 벌었어. 그동안 정산 한 번도 못 받았어? 황당해하는 선배. 이에 이승기 씨는 네, 정산 못 받았어요. 늘 마이너스 가수라고 들어서요. 이와 같은 이승기 씨의 답변에 선배는 너 소속사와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왜 한 푼도 못 받은 거야? 라며 답답함과 분통을 터뜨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무언가 이상함을 느낀 이승기 씨였습니다. 현재 세간에 공개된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음원 정산 내역서를 살펴보면 2009년 10월부터 2022년 9월까지 총 13년의 기간 동안 이승기 씨의 음원 수입은 무려 96억 원에 달했습니다. 거의 100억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금액. 하지만 이런 큰 수익을 거두었음에도 정작 노래를 부른 당사자인 가수 이승기 씨는 10원 한 장 정산을 받지 못한 것이었죠. 전에는 6대4, 그리고 지난 2017년 이후에는 7대3의 비율로 소속사와 수익 배분 계약서를 작성했기 때문에 그의 음원 수익 가운데 못해도 60에서 70%는 당연히 이승기 씨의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너는 음원으로 수익이 나지 않는 마이너스 가수라는 소리만 듣고 있었던 것이죠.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은 이상 당연히 소속사에 확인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승기 씨가 들은 답변은 그를 더 움츠러들게 만들었습니다. 승기야, 내 가수에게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 네가 마이너스 가수인데 어떻게 정산을 해주냐? 승기야, 네 팬들은 앨범을 안 사. 돈도 안 되는데 원하는 것만 많아. 야, 시끄러워. 우리가 회계팀 XX에게 정산자료 준비하라고 했는데 그 미친 X가 일하기 싫어서 안 해준 거잖아. 네, 폭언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승기 씨가 방송 활동을 하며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측근이라 할 수 있는 이승기 씨의 매니저에게는 야, 김 매니저, 이승기 맛 갔어. 경비 아끼라고. 하루 한 끼는 이승기 개인 돈으로 써라. 너 노선 똑바로 타. 마지막 경고야. 네, 그야말로 조폭 영화에나 나올 법한 말입니다. 이승기 씨한테 기획사는 자신을 관리해주는 곳이 아닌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 의외인 건 이번에 이승기 씨와 소속사 간의 문제가 이슈가 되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새롭게 거론되는 이름이 있으니 바로 트로트 가수 김수찬 씨입니다. 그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 멀지도 않은 바로 작년, 이번 이승기 씨의 사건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사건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트로트 가수 김수찬 씨와 자신의 소속사인 뮤직케이와의 분쟁으로 당시 한창 인기를 끌고 있었던 가수인 김수찬 씨가 알고 보니 3년간 활동을 하며 소속사로부터 받은 정산이 자그마치 0원에 오히려 빚만 2억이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가수 김수찬 씨 본인이 자신의 SNS를 통해 폭로를 한 것으로 김수찬 씨는 소속사에 대해 두려움에 떨며 지금 자신이 쓴 이 글도 소속사에 의해 언제 지워질지 모른다며 팬들만 믿는다고 자신의 팬들을 향해 SOS 구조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이후 소속사 간의 치열한 공방이 있었지만 결국 이후 김수찬 씨는 군복무를 한다며 연예계 활동을 중단하고 연예계 생활을 잠시 떠나게 되었습니다. 김수찬 씨의 이와 같은 사건, 지금의 이승기 씨의 상황과 몹시 비슷해 보입니다. 예전부터 흔히 연예계라 하면 이 바닥이 아주 거친 곳으로 깡패 조직과도 관련된 사람이 많다는 말 언뜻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관행과 같은 일들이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7대 3이든 8대 2든 계약서를 작성하면 뭐 할까요? 소속사 입장에서는 어차피 홍보나 활동에 필요한 경비라며 다 제하면 그만일 테니까요. 결국 계약서를 어떻게 쓰던 얼마를 줄지는 소속사 마음일 것입니다. 100만 원을 주던 아니면 100원을 주던 말이죠. 이번 사태를 알게 된 이승기 씨가 자세한 내역을 확인하려 하자 소속사의 대표인 권진영 씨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승기가 막가란 식으로 내용 증명을 보낸 것 같은데 내 이름을 걸고 죽여버릴 거야. 내 나머지 인생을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도. 네, 이제는 돈이 아니라 목숨을 걱정해야 하는 게 아닌지 두려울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승기 씨도 더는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이승기 씨도 자신의 법률 대리인을 두고 더 이상은 물러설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승기 씨와 소속사 간의 이 상황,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소중한 의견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